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따라 지난 삼월부터 달목욕이 모두 금지됐는데요. 일부 목욕탕이 이를 어기고 꼼수 영업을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주들은 구군마다 다른 지침 탓에 회원이 빠져나가고 있다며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아르내 기자입니다.
부산 수영구의 한 목욕탕입니다. 지난 삼월부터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따라 달목욕 상품 판매가 중단됐습니다. 하지만 헬스와 사우나를 합친 상품은 사우나를 이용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사실상 달목욕이 가능한 겁니다.
한 달에 십칠만 원이고요. 결합상품으로 하시면
그럼 헬스 끊으면 목욕탕 사용 가능한가요?
네.
부산 연제구의 또 다른 목욕탕. 이곳도 버젓이 결합 상품을 판매합니다.
저희 목욕은 기본으로 이용하셔야 돼서 다 이렇게 포함이 돼 있거든요. 포함이 돼 있거든요.
감염 확산을 막으려 달목욕을 금지했는데 정기 이용권처럼 쓸 수 있는 결합 상품을 판매해 꼼수 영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단속에 나서는 구군도 해석이 제각각입니다. 부산 남구는 헬스 사우나 결합 상품은 정기권과 같다고 보고 판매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영구는 목욕 횟수권이 삼십 회만 넘지 않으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목욕탕 업주들은 이용권 판매가 수익의 큰 부분인데다 회원 유출로 피해가 크다고 호소합니다.
있고 인접구에서는 풀어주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럼 고객들이 상대적으로 그거를 손해본다 생각하고 그냥 그 개월 단위로 등록이 가능한 곳으로 그냥 가버리게 되는 거예요.
부산시는 결합 상품의 경우 특정 기간 동안 이용하는 목욕 횟수권 판매는 안 된다며 담당 기초자치단체가 단속할 문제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부산 지역의 목욕탕은 팔백여 개, 허술한 방역 지침 탓에 지키는 곳만 손해라는 볼멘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